45만 원인가로 시작해가지고 뭐 몇십억을 버셨다는 얘기도 깜짝 놀랐어요, 선생님. 서울대 나오셨어요?
정말요?
예? 선생님, 내가 할 정도면 온 국민이 다 알아요.
나는 안 팔아.
아니지.
그때 2만 원에 사서 그럼 저
8배가 올랐네.
이야, 나도 살걸. 아, 그때 선생님 알았으면.
이게 장기 투자.
우리 저도
워렌 버핏이랑 똑같네.
장기 투자 이런 걸로 이제 쭉쭉 어떤 그 먼 미래를 보고 이렇게 투자하신 거군요.
그럼. 그렇지. 그렇게 해야 되고 금을 많이 사 나는.
이야. 그럼 지금 되게 비싼데 또 사요?
지금은 내가 있는 거 가지고 잘
좀 아닌 것 같아요. 선생님, 죄송한데 금은 얼마나 갖고 계세요?
궁금하다.
예.
금고에 가득해.
와.
내 금고가 은행에 있어.
또 옛날에 샀을 거 아니야.
트로피 받았을 때 우리 옛날에 금 줬잖아요. 그것도 갖고 있어요?
<laughs>
안 팔고?
다 있어.
안 팔고?
조그만서부터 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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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쫙 금이야.
투자 얼마 안
그러니까 은행 지점장이 우리 집에 와줬어.
주방이죠.
기다리고 있어 문 앞에.
아, 진짜로? 절약하고 저축해서 재산을 만드신 건 알거든요. 건물 몇 개나 있는.
오.
궁금하다. 아, 달라고 안 할게요. 달라고 안 할게요. 아,
뭐 이제 건물 빌딩 큰 거 하나 살 만한 돈은 있지.
아니 근데 요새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막 다 공실인데 그쪽은 괜찮아요?
와.
부동산을 가도 급매로 나온 걸 찾아가.
아, 맞아, 맞아.
그렇게 해서 이제 사면은 그 폭이 막 그럼.
리스크가 없는 거구나.
아, 맞아, 맞아.
그치 그치. 급매로 사면.